안녕하세요, 박영춘입니다. 음, 우리가 토지이용 계획원을 보면 또는 경매 물건지를 보면 항상 따라다니는 게 있죠. 경기도에서는, 그죠? 경기도 서울권에서는 뭐가 따라다닙니까, 여러분? 항상 붙어있는 거. 얘는 진짜 짜증날 정도로 따라다녀요. 근데 사람들이 무시를 해요. 무시를 하는데, 어, 제가 대한민국 일 퍼센트의 블루오션, 성장관리권역, 자연보전권역, 과밀억제권역. 요게 항상 경기도나 수도권은, 서울은 항상 따라다니죠, 여러분. 이게 항상 토지이용 계획원에 붙어 있어요. 이 셋 중에 하나는 붙어 있다고요. 그죠? 그럼 여러분들 이거 뭔지, 뭔지도 모르고 그냥 어, 성장관리 권역이구나 뭐 그렇게 생각하는데, 지금부터 한번 제가 이걸 심도 있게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경매 교재를 판매하고 중인데요. 제가 지금 강의하는 그 책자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거의 다 샀어요. 이제 한 열일곱 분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 전 강의 참고하시고, 어쨌든 간에 제가 한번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오늘 사실 음, 전통상업 보존지구, 그 다음에 뭐 주거환경 개선지구, 사실은 여기에 대박이 있는데 제가 이것은 강의를 안 할게요. 그냥 제 교재만 실어놓겠습니다. 그리고 어, 사실 오늘 경관지구를 하려고 그랬어요. 경관지구를 해야 되는데 경관지구 건너뛸게요. 경관지구에서도 중요한 내용들이 있는데 그냥 건너뛰고, 어, 바로 그냥, 음, 제가 이제 이, 아이고 이거 아닌데, 요거 성장관리권역, 그 다음에 과밀억제권역, 자연보전권역. 자, 그러기 전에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숙제 하나 내볼게요. 토지이용 계획원이 여러분 이렇게 있어. 그럼 여러분 여기서 어떤 법을 따라야 될까요? 어떤 법을? 십 초 안에 이걸 해결, 이 읽을 수 있는 사람은 대한민국 최상위. 자, 보십시오. 자, 일 번. 일 번. 제한보호구역을 따라야 된다. 이 번. 여기 공인용 산지가 있죠. 공인용 산지가 따라야 된다. 삼 번. 성장관리권역이니까 성장관리권역의 법을 따라야 된다. 사 번. 도시자연공원구역이니까 구역이니까 구역이 제일 세죠. 구역법 따라야 된다. 사 번. 보존녹지지역을 따라야 된다. 그러니까 제가 오 번이죠, 이게. 일 번. 얘가 이 번. 공용산지가 이 번. 성장관리권역이 삼 번. 도시자연공원이 사 번. 보존녹지가 오 번. 여러분 어떤 법을 따라야 될까요, 여기서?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진짜 이 제가 다 설명드렸어요. 제 교재에 다 설명해 드렸죠. 예외 조항까지 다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럼 여기서는 어떤, 어떤 지역에 어떤 구역에 행위제한을 따라야 될까요? 우리가 건물을 짓든 건폐율, 용적률, 건물, 응? 어떤, 아, 잠시만요. 한번 제가 좀 핸드폰 좀 볼 테니까요. 한번 여러분들 어떤, 어떤 건지 한번 보십시오.
이걸 모르시는 분은 제 교재 백 퍼센트 사셔야 됩니다. 이걸 모르시는 분. 토지이용 계획원도 모르는데 여러분 무슨 여러분들 경매하신다고 그러세요? 그죠? 여러분들 무슨 경매를 하고 공부를 하신다고 하십니까? 이런 것도 모르는데, 그죠? 제가 항상 설명드리잖아요. 지역, 지구, 구역. 구역은 네 가지. 지구는 엄청나게 많습니다. 겁나 많아요. 지역은 도관농자. 크게는 네 가지. 세분화시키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거 얘도, 그죠? 한 이십 몇 가지 되죠. 얘도. 세분화시키면 도관농자에서 도시지역, 그죠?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 해서 또 세분화시잖아요. 자, 그러면 이 중에서 제일 센 놈이 제가 뭐라고 했죠? 지구라고 했죠? 지구, 아니 구역이라고 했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은 도시자연공원 구역의 법을 따라야 되겠어요? 여기까, 여기까지 읽은 사람은 초급. 자, 공익용 산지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중급. 중급이에요. 이 사람도 뭘 모르는 거거든요. 이 초급은 그냥 제가 얘기하는 요 지구, 지역, 지구, 지구만을 이해하는 분. 제 교재를 뭐 안 보신 분이죠. 예외 조항을, 예외 조항들이 있죠. 예외 조항들을 안 보신 분. 그 다음에 보존녹지의 행위 제한을 따라야 된다. 이분이야말로 진짜 선수입니다. 선수. 선수. 대한민국의 상위 일 퍼센트. 저도 일 퍼센트, 여러분도 일 퍼센트. 보존녹지를 행위를 따른다고 하는 분. 물론 제한보호구역은, 그죠? 같이 협의를 봐야 되겠죠. 이것은 별도로 하고. 그래서 여러분, 이런 토지이용 계획원도 읽지 못하는 사람이 무슨 공인중개사입니까? 공인중개사, 허접한 공인중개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그죠? 이거 여러분들 공인중개사한테 물어보십시오. 어떤 법을 따라야 됩니까? 라고 가서 진짜 물어보세요, 여러분. 진짜. 진짜 물어보세요. 정답을 안 주는, 모르는 공인중개사하고는 거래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공부가 안 된 공인중개사거든요. 공인중개사가 우리 공부할 때는요, 건축법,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그 다음에 지적법, 도시공간 및 어쩌고 바뀌었죠? 공법 몇 개 안 배웁니다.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실무에 나오면요, 이것은 전체 법률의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스스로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저처럼. 굉장히 어렵습니다. 홀, 공법을 홀로 공부하기는 정말 어려운 거예요.
아, 농지법도 배우는구나. 농지, 농지법 일부 배워요. 농지법도 좀 일부 배, 조금 한 열 페이지 정도 배웁니다. 그렇지만 그런 거 가지고 뭐 농지법 다 이해하겠습니까? 그분들이. 제가 오늘 술 한잔 먹어서 얼굴이 빨갛합니다. 이해하시고요. 좀 담배 한 대 피면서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 이거 진짜 이 내용 캡처 하셔가지고 공인중개사 딱 갖다 줘보십시오. 아, 이 공인중개사님 이거 어떤 법을 따라야 됩니까? 물어보세요 진짜. 모르는 공인중개사하고는 거래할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제가 뭐라고 했죠? 도시 자연공원 구역의 법을 따라야 된다는 사람은 초급, 초급 공인중개사. 공인용 산지를 따라야 된다는 사람은 이제 공인중개사 공, 자격증 따고 한 일, 이 년 돼서 조금 이제 법조문을 몇 가지 필요한 부분을 더 읽어본 사람. 중급. 중급도 아니지. 초급이 초급, 완전 이것도. 그리고 보존녹지지역의 법을 따라야 된다는 사람은 정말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 왜? 이 사람은 예외 조항을 알고 있거든요. 예외 조항을. 자, 너무 길었나요? 자, 그래서 우리가 수도권 정비, 제가 보여드릴게요. 답, 답 알려드릴까요, 여러분? 답은 요거예요. 답은 요거. 보존 녹지 지역의 행위 제한을 따라야 돼요. 왜 그러냐고요? 자, 구역, 제가 마, 말씀드렸죠. 지역, 지구, 구역 이렇게 있으면 얘가 왕인데 구역을 따라야 되는데, 자, 여기 구역은 제한보호구역. 구역과 구역이 중첩될 때는 두 가지 센 놈을 따라야 된다. 그죠? 어차피 두 가지 다, 두 가지 다 적용받아요. 자, 그러면 구역이 도시자연공원 구역 두 개 있죠. 여기 두 개 있죠. 자, 그러면 도시자연공원 구역 법을 따른 게 맞아요. 그런데 국토계획법에서 예외조항을 두고 있죠. 수산자원보호구역. 그 다음에 뭐야? 제가 위에 제 강의, 아, 이제 강의 이게 공개하면 안 되는데 자꾸 공개를 하네. 이게, 이게 제가 술 한잔 먹으면 이렇게 여러분들 좋아해야 돼요. 저 박사령관이 술 한잔 먹고 또 강의하네. 야, 또 정보 나오겠구나. 그렇, 그렇게 보셔야 돼요. 자, 국토계획법에 보면 공익용 산지 중에서 녹지지역 중에, 그죠? 임야 중에서, 그죠? 자연환경 보전지역, 방재지구의 산지, 도시자연공원의 산지, 수산자원보호구의 산지, 요것은, 그죠? 요것은 이 중에 녹지지역은요, 보존녹지지역의 행위제한을 따른다. 그게 답이 나와 있어요. 답을 줬어요. 이것은 예외조항이라 아는 사람들이 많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공인중개사들도 헷갈리는 게 이 토지이용 계획원을 읽는 게 굉장히 헷갈려 합니다. 아, 이거 어디야 대체? 어디지? 어, 어. 다 왔다. 자, 그래서 공인중개사들 중에서도 토지이용 계획원을 못 읽는 사람 굉장히 많아요. 대부분 다 보면 뭐 건축물 대장, 토지이용 계획원 잘 띄어요. 그죠? 등기부등본은 잘 띱니다. 그런 것은 뭐 어차피 기본 필수니까. 그죠? 잘 뛰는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딱 하면서 사람들이 딱 토지이용 계획원을 가져가 봐. 중개사님, 중개사님, 어떤 법을 따라, 어, 대체 이 많은 용도지역, 용도지구 중에 어떤 놈이 대빵입니까? 어떤 놈의 행위 제한을 받아야 돼요? 내가 건축물 짓고 싶은데. 쓰잘데기 소리 하는 사람 많아요, 여러분들. 쓰잘데기 소리 하는 사람 많다고요. 이래도 공부 안 하시겠어요, 여러분? 이런 거 어, 배우는 거 어렵지 않아요. 제 강의만, 제 교재만 잘 보시면 백 퍼센트 다 이해하십니다. 제가 제 교재 구매하시는 분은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라고 말씀드렸죠. 상위 일 퍼센트. 상위 일 퍼센트입니다. 공법에 대해서만큼은, 그죠? 상위 일 퍼센트 맞습니다. 자, 그러면 도시자연공원구역 아까 나왔죠. 그렇지만 여기서 공인용 산지 중에서 임야 중에서, 그죠? 녹지 중에, 녹지 지역 중에서 보존 녹지 지역은, 그죠? 뭔 법을 따른다고요? 보존 녹지에 관한 법률을 따른다. 보존 녹지 지역에 따른다. 그러면 이게 이 얘가 얘가 대빵인 거예요. 얘가 대빵. 얘가 대빵이라고요. 여러분 농담 아닙니다. 공인중개사 한번 가져가십시오. 대체 공인중개사 이게 딱 보면 이게 뭐야, 이게 뭐죠? 뭘 따라야 되지? 다른 사람 뭐라고 그래요? 그딴 얘기 한다니까요. 공인중개사 십 년에도 몰라요, 여러분. 십 년에도 모른다고요. 십 년에도 몰라요. 공인중개사라고 다 아는 거 아닙니다. 공인중개사분들 제 강의 듣고 계시면 제 강의 진짜 필히 교재 구매하십시오. 다음 달부터는 제가 많이 가격 올릴 거예요. 팔십팔만 원으로. 근데 진짜 남들한테 창피하고 싶지 않으면, 물론 아시는 분도 있겠죠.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요거 제가 대표적인 예를 하나 뽑은 거예요. 물론 더 많아요. 여, 여기에 뭐 수질대전 특별대책지역, 뭐 수변구역 막 더 붙어버리면 이제 또, 또 머리가 아픈 거죠. 이제 띠 하죠. 띠. 그죠? 대체 뭐야 이게. <laughs> 그죠? 원리를 모르니까 그래요. 원리를 모르니까. 원리는 제가 저번 강의 때 설명드렸죠. 그의 강의 때. 어, 뭐 이거, 이걸 하려고 한 거 아닌데? 어쨌든 간에 좌우지단간 넘어갑시다. 어쨌든 어, 성장관리, 제가 오늘 설명하는 것은 성장관리권역, 그 다음에 과밀억제권역, 자연보전권역, 이걸 설명하려고 한 건데, 자, 이 중에서 과밀억제권역은 여러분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냥 과밀을, 서울이니까 대부분 서울 인근이 바로 붙어있는 곳이니까 과밀을, 인구가 과밀해진 거, 과밀해지는 것을 억제하겠다는 거예요. 그죠? 인구가 더 이상 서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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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로를 억제하겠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것을 억제하려면 어떤 게 필요하겠죠? 돈하고 관련된 게 필요하겠죠? 돈하고 관련된 게 뭐죠? 세법이죠? 자, 과밀 억제 권역, 서울, 서울에서 나가는 것들은, 그죠? 혜택을 주겠지만, 서울로 올라오는 것들에 대해서는 억제를 하겠다 이거예요. 그죠? 세금을 겁나게 많이, 존나게 때리겠다 이거예요. 그죠? 왜, 이 지방에서 서울로 이 과밀 억제권으로 올라오는 것들은 세금을 겁나게 때리고, 여기서 나가는 것들은 혜택을 주겠다 이거거든요. 그죠? 그래서 과밀 억제 권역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세금과 관련이 있다 보시면 되고, 성장관리 권역, 그죠? 성장을 관리하겠다는 거거든요. 그죠? 성장을. 성장을 국가에서 직접 관리하겠다 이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나쁜 땅이 아니다. 국토계획법 제가 맡은 게 보여드렸지만 국토계획법에서는 그 성장관리 권역 중에서도 권역이 있고 구역이 있어요. 여러분, 제가 구역이죠. 구역이 제일 센 땅이에요. 구역, 이 권역은 국가에서 지정하지만 구역은 조례로 지정한다고 얘기했죠. 제가요. 조례로 지정하는 구역에 대해서는 인센티브가 있어요. 인센티브가. 건폐율의 어떤 인센티브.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그래서 뭐, 어, 계획관리지역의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인데 오십 퍼센트 상향시켜주겠다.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성장관리권역은 나쁜 땅이 아니다. 그리고 자연보존권역. 뭐 이건 뭐 똑같은 거예요. 자연보존권역으로 지정, 자연을 보존하겠다는 권역인데, 큰 테두리인데, 자연보존구역으로 지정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죠? 자연보존구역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도시자연공원구역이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죠. 구역이 지정되니까. 그래서 자, 한번 내용을 한번 쭉쭉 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또 설명하니까 이해가 잘 안 가지만, 자, 수도권 정비계획법이에요. 그죠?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의하면, 아유, 사진에 항상 가요. 최상위 법률입니다. 수도권 정비법이. 수도권에서는 자, 뭐라고 써 있어요? 그 밖에 다른 법령에 따른 토지이용 계획 또는 개발 계획 등에 우선한다고 했잖아. 우선. 수도권 정비법이 우선이 최우선이에요. 최상위 법이에요. 수도권에서는. 그죠? 그 밑에 다른 법들이 있다는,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그 계획이 기본이 된다고 했죠. 다만 수도권의 군사에 관한 사항, 이것은 아까도 군사기지 뭐 어쩌고 나와 있죠. 그것은 그 법을 같이 적, 같이 적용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권역별 구분과 지정이 있는데, 육 조에 보면 과밀억제 권역, 성장관리 권역, 자연보전권역 세가, 세 권역으로 나눠요. 밑에 그림이 있어요. 제가 네이버에서 캡처한 거거든요. 잘 돼 있더라고요.
이쪽, 이쪽은 서울은 과밀억제 권역, 서울하고 일부 주변의 시 몇 개는 과밀억제 권역이다. 그 다음에 성장관리권역은 이쪽, 남쪽, 북쪽, 서쪽 성장관리권역이다. 그리고 이 동쪽은 자연보존권역이다. 강원도가 가깝잖아요. 산이 많잖아요. 강도 많고. 그 때문에 자연을 보존해야 되잖아요. 그죠? 자연보존권역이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과밀억제권역, 성장관리권역, 자연보존권역, 수도권 정비법은 이렇게 나눴습니다. 수도권 정비법은 최상의 법이다. 최상의 법률이다. 수도권 정비법에서 규정하는 대로 용도, 건축물 그런 것들이 들어와야 된다. 그런 거죠. 그죠? 이해 가셨죠? 그래서 과밀억제권의 행위 제한, 그 다음에 성장관리권의 행위 제한, 그 다음에 어, 자연보전권의 행위 제한이 있는데 이 세, 크게 세 가지 나누거든요. 과밀억제권, 서울이라고 했잖아요. 서울하고 붙어있는 인근 몇 개 도시, 그죠? 공업지역의 제한, 그죠? 본점 설치 시 취득세 중과. 그래서 이쪽으로 지방에서 이쪽으로 올라온다. 그러면 올라오지 말라는 건데 올라왔잖아. 그럼 취득세를, 부동산을 취득하면 취득세를 중과하겠다 이거예요. 그죠? 본점 매각 후 대도시 외로 뭐 지방세를 감면한다. 그러니까 여기서 본점을, 여기 본점이 서울에 있어. 매각 후에 지방으로 이전하면 지방세도 감면해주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외곽으로 나가라 이거거든요. 더 이상 과밀하는 것을, 과밀, 과밀되는 것을 억제하겠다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죠? 이렇게 뭐 과밀억제권 서울, 의정부, 구리, 하남, 뭐 고양, 수원, 성남, 안양, 부천, 광명, 과천, 의왕, 군포, 남양주 뭐 이렇게 쭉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경매하는 입장에서는 이런 것들 어, 크게 신경 쓰지 마십시오. 그냥 단지 저처럼 법인이 그래서 안산에 있어. 안산은 과밀억제권이 아니거든요. 과밀억제권에 아닌데 과밀억제권에서 본점을 지금 안산에 소재하고 있는데 다음 에셋이라는 어, 법인을 그래서 서울로 이전하고 싶다. 그러면 뭐죠? 취득세가, 부동산을 취득할 때 취득세가 중과된다 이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이것은 과밀억제권으로 이전한다는 것은 그냥 취득세가 중과된다 그거 아시면 되고, 성장관리권역 말 그대로 성장을 관리하겠다는 거예요. 성장을 관리하겠다는 권역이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이게 지도가 있어. 서울이 있어. 이쪽 동쪽만 빼고 나머지 다 성장관리권역이잖아요. 그죠? 성장관리권역인데 지자체 조례마다 성장관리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도록 위임을 해놨잖아요. 구역으로. 권역이, 이건 이 큰 권역이지만, 권역이지만 이 또 각 시마다 일정, 일정 지역을 구역으로 지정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조례를 위임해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구역으로 위임된 곳들은, 그죠?
이 성장관리 권역의 어떤 그 행위 제한을 받고 어, 도시계획 조례로 정한다 하더라도 이 성장관리 권역에서 어, 행위 제한을 하는 것들을 따라야 된다 이거죠. 그죠? 그럴 때 경매하는 사람들은 크게 의미 없어요. 그냥 단지 성장관리 권역은 권역은 우리한테 플러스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죠? 제가 코멘트를 해놨는데 법 규정이 이렇게 되어 있지만 웬만한 것들 대부분 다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신경 쓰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경매하는 입장에서는 신경 쓸 필요 없다. 그죠? 그 다음에 자연보전권역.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자연보전권역이라고 지정되어 있지만 자연보전구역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아까 법 규제는 이렇게 되어 있지만 <laughs> 웬만한 것은 대부분 다 할 수 있다. 제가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 이거 여러분 뭐 수도권에다가 뭐 몇만 평 뭐 연수원 질 거예요? 아니면 교육시설 질 거예요? 대학교 지을 겁니까? 그게 아니면, 그게 아니면 경매하는 입장에서는 신경 쓸 것 전혀 없다. 신경 쓸 것 전혀 없다. 그냥 아 그냥 과밀 억제권인갑다. 성장관리 권역인갑다. 자연보존권역인갑다. 그 밑에 있는 구역을 신경 쓰시면 된다. 구역. 제일 센 놈을 신경 쓰면 된다. 그죠? 물론 법 테두리는 성장, 성장관리 권역 또는 과밀억제 권역, 그 법 테두리 안에서 모든 지역 지구를 정해야 되는 게 맞아요. 그게. 그렇지만 우리는 그것은 이것들은 신경 쓸 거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이해 가시죠? 그래서 국토계획법에 보면 제가 국토계획법도 봤거든요. 국토계획법 삼 절 성장관리계획이라고 있어요. 성장관리계획. 왜? 수도권 정비법에서 위임한 거니까. 수도권 정비법에서 위임한 거니까. 그죠? 성장관리계획이 있어요. 그러면 좀 볼게요. 좀 내려보겠습니다. 자, 성장관리계획 구역이라고 되어 있죠. 구역에서는 칠십칠 조 일 항 어쩌고 저쩌고 써 있어요. 건폐율을 완화하여 적용할 수 있다. 성장관리계획 구역에서는요. 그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계획관리지역에는 오십 퍼센트 이하, 생산관리지역, 농림지역, 대통령으로 정하는 녹지지역에서는 삼십 퍼센트 이하. 건폐율을 완화. 성장관리권역은 뭐라고요? 건폐율을 완화. 좋은 땅이다. 좋은 땅이다. 그래서 용도지역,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이야. 그죠? 계획관리지역에서는 건폐율이 얼마죠? 사십 퍼센트죠. 그런데 성장관리구역으로 돼 있다면, 성장관리구역으로 돼 있다면 얼마? 오십 퍼센트 완화되는 거죠. 좋죠? Good.
좋죠? 나쁘지 않죠? 자, 오늘 강의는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뭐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제가 오늘 성장관리권역, 과밀억제권역, 과밀억제권역은 세금하고 관련되어 있는 거고, 자연보존권역은 그 밑에 뭐 배출시설 제한지역, 공장설립 승인지역, 뭐 어떤 그 수변구역 그런 법률을 따르면 됩니다. 구역이니까, 그죠? 구역이, 수변구역이 제일 세죠. 제일 세죠. 수변구역에 안 걸리하고 안 걸리면 돼요. 그죠? 특별대책 일 권역, 이 권역이 있는데 특별대책 일 권역도 허용되는 건축물이 있고 이 권역은 좀 완화됐고, 그죠? 공장 설립 승인 제약이, 제한지역이라고 하더라도, 그죠? 일정 요건을 갖추면 공장 설립이 된다. 그런데 이런 자연환경 보존지역에서는 이런 것들이 조건이 까다롭기 때문에 대부분 창고, 물류센터 이런 것들로 많이 허가를 얻죠. 그죠? 오염 배출시설이 적은 걸로. 그러니까 제 강의를 쭉 들어오신 분들은 아, 이제 토지이용 계획 딱 한눈에 보면 딱 싹 그림이 그려져야 돼요. 그죠? 제가 나중에 연습을 시킬 거예요. 제가 연습을 시키는 것도 위에다 좀 쭉 적어놨는데 제 강의에, 아, 여기 아니구나. 연습 한번 해봅시다 해서 제 강의에 어딨어? 어쨌든 어, 연습을 제가 많이 시켜놨습니다. 어쨌든 그죠? 그렇게 보시고 이제 여러분 어, 지금까지 제 강의를 쭉 들었던 거나 교재로 갖고 공부하신 분들은 이제는 딱 답이 나오시죠. 아, 이런 때는 이게 왕이구나. 토지이용 계획원에 줄비하게 뭐 한 열 가지 막 써 있어도 어떤 걸 적용해야 되는구나. 어떤 놈이 제일 센 놈이구나. 그럼 그 놈만 따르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 놈의 제한이 제일 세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토지를 알아야지. 일반 이런 토지를 알면 도시지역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뻔한 거잖아요. 주상공록. 그죠? 주상공록이잖아요. 그죠? 또는 녹관농자, 개생보, 계획관리지역, 생산관리지역, 그죠? 보전관리지역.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공법을 알고 나면 처음에는 어려워요, 여러분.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제 강의를 두 번, 세 번 듣다 보면 아, 이 양반이 얘가 얘기했던 게 바로 이거구나. 벌써 금방 눈치챕니다, 여러분. 음, 어쨌든 좀 음, 공부를 정말 심도 있게 하시고 나중에 낙찰 받고 큰 실수 안 하려면 제 강의 백 퍼센트 들으십시오. 그리고 어, 교재 구입하세요. 빨리. 이제 다음 달 십이월 달부터는 제가 대폭 인상할 거니고, 어, 오늘 사실은 저기 제가 이제 같이 술 먹는 분 아실 거예요. 강 사장님 아시죠? 들으셨죠? 제 통화네요. 부산 경주 지역에서 십오 년을 했던 공인중개사분이 계세요. 그분이 제 강의 교재를, 어, 구매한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십오 년 하셨어요, 공인중개사.
공인중개사를 자부, 자존심 버리시고요. 버리세요, 여러분들. 저도 공인중개사 자격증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공인중개사 자격증 따기 위해서 몇 가지 법률을 배우잖아요. 네 가지, 다섯 가지 법률을 배우잖아요. 이것은 그 수많은 법 중에 일부예요. 일부. 일부. 여러분 현장에 나오시면 공부해야 될 게 너무너무 많습니다. 제가 한 번 얘기했죠. 한국산업표준분류표. 고, 제가 옛날에 참 중개업을 처음 시작했는데 어떤 사장님이 그러세요. 아, 우리 공장 코드번호가 이거야. 아, 공장 코드번호가 뭐예요? 공인중개사로 쪽팔리잖아요. 그죠? 모르니까 이렇게, 모르니까 쪽팔린 거예요. 그렇지만 저는 그런 까지 다 설명해 놨습니다. 그런 쪽팔림 당하지 마시고 여러분 공부하고 난 다음에 충분히 공부하고 난 다음에, 그리고 허접한 학원 같은 다니지 마세요. 막 부풀려가지고 얘기하는 그런 학원 다니지 마세요. 그죠? 판단은 여러분들 스스로 하십시오. 저도 많은 우여곡절을 겪었고 어, 지금까지 왔으니까 어, 감사합니다.